안녕하세요, 여러분. 혹시 주변에서 이런 말 들어보신 적 있으세요? 이 나이에 무슨 연애야, 할아버지 할머니가 무슨 사랑 타령이야, 이런 말들 말이에요. 아니면 본인이 직접 이런 생각을 해보신 적도 있으실 거고요. 그런데 정말 나이가 들면 사랑은 끝나는 걸까요? 육십 세, 칠십 세가 되면 더 이상 누군가를 좋아하거나 함께하고 싶은 마음이 사라지는 걸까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요즘 통계를 보면 정말 놀라워요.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 중에서 삼십칠 점 일 퍼센트가 이혼에 대해 긍정적인 의견을 보이고 있어요. 그리고 황혼 재혼도 계속 늘어나고 있고요. 육십 세 이상 남성의 재혼은 이천십 년에 사천팔백 명이었는데 최근에는 오천이백 명으로 늘었어요. 여성도 천구백 명에서 이천사백 명으로 증가했고요. 이게 뭘 의미하는지 아세요? 어르신들도 새로운 사랑, 새로운 인연을 원하고 계신다는 거예요. 더 이상 이 나이에 무슨 이라는 생각은 옛날 이야기가 되어가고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 시니어 연애에 대한 편견들이 많이 남아있어요. 오늘은 이런 편견들을 하나씩 짚어보면서 시니어 연애가 왜 자연스럽고 아름다운 일인지 이야기해보려고 해요. 첫 번째로 가장 흔한 편견이 뭔지 아세요? 나이 들면 사랑할 필요가 없다는 생각이에요. 정말 그럴까요? 사람은 나이와 상관없이 사랑받고 싶고 누군가와 함께하고 싶은 감정을 가지고 있어요. 실제로 오십 대 이상 미혼자들을 대상으로 조사해보니까 오십일 점 팔 퍼센트가 가장 우려하는 점이 일상의 외로움이라고 답했어요. 병원에 갈 때 간호해줄 사람이 없다는 걱정보다도 외로움이 더 큰 고민이었어요. 생각해보세요. 젊을 때는 직장도 있고 아이들 키우느라 바쁘고 그래서 외로움을 느낄 시간이 없었어요. 그런데 은퇴하고 나니까 갑자기 시간은 많아지고 대화할 사람은 줄어들고 그러면 자연스럽게 외로워지는 거예요. 이건 인간의 당연한 감정이에요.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시니어 연애는 젊은 시절의 사랑과는 다르다는 점이에요. 더 성숙하고 더 현실적이고 더 깊어요. 이미 인생을 많이 살아보신 분들이니까 자신이 진짜 원하는 게 뭔지 확실히 아시거든요. 미국에서 노년기 연애를 연구한 전문가는 이렇게 말했어요. 이 나이가 되면 자신이 원하는 것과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 어렸을 때보다 훨씬 더 잘 알게 된다. 자신의 관계를 낭만적인 환상과 비교하는 경향도 적다고요. 정말 그래요. 젊을 때는 운명의 상대라든지 완벽한 사람을 찾으려고 했잖아요. 그런데 이제는 나와 잘 맞는 사람, 편안한 사람, 서로 의지할 수 있는 사람을 찾으시는 거예요.
훨씬 현실적이고 실용적이죠. 두 번째 편견은 자녀들이 반대할 텐데라는 생각이에요. 네, 맞아요. 실제로 많은 자녀분들이 부모님의 재혼을 반대하세요. 주로 재산 문제 때문이에요. 우리 아버지 재산을 다른 사람이 가져가면 어떡하지? 이런 걱정들 말이에요. 그래서 요즘은 법적인 재혼 대신에 동거를 선택하시는 분들이 많아졌어요. 실제로 어떤 할아버지 할머니는 재혼하고 싶었지만 양가 자녀들의 반대로 팔 년 동안 각자 집에서 살면서 서로 만나기만 하셨대요. 그러다가 할아버지가 심근경색으로 쓰러지셨는데 할머니가 발견해서 백십구에 신고해서 생명을 구하셨다고 해요. 그제서야 자녀들이 아, 정말 서로에게 필요한 사람이구나 라고 인정하게 됐대요. 자녀분들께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어요. 부모님의 행복도 중요해요. 재산도 중요하지만 부모님이 외롭지 않게 사시는 것도 중요하거든요. 요즘은 사실혼이나 동거를 통해서 법적인 문제는 피하면서도 서로 의지할 수 있는 방법들이 많이 있어요. 세 번째 편견은 노인네들이 무슨 사랑이야 라는 시선이에요. 이건 정말 안타까운 편견이에요. 사랑은 나이와 상관없는 감정이거든요. 오히려 나이가 들수록 더 깊고 성숙한 사랑을 할 수 있어요. 요즘 미국에서는 골든 배첼러라는 프로그램이 인기예요. 칠십이 세 할아버지가 새로운 아내를 찾는 과정을 보여주는 거예요. 육십 대, 칠십 대 여성 스물두 명이 나와서 그분의 마음을 얻기 위해 경쟁하는 거죠. 우리나라에서도 곧 이런 프로그램이 나올 것 같아요. 이게 뭘 보여주냐면 전 세계적으로 시니어 연애에 대한 인식이 바뀌고 있다는 거예요. 더 이상 부끄러워하거나 숨길 일이 아니라는 거죠. 그럼 시니어 연애의 장점은 뭘까요? 우선 외로움을 해결할 수 있어요. 혼자 사시는 고령자 가구가 이백십삼만 가구나 돼요. 전체 고령자 가구의 삼십칠 점 팔 퍼센트예요. 그 중에 십팔 점 칠 퍼센트는 도움받을 수 있는 사람이 아예 없다고 답했어요. 정말 외로운 거죠. 그런데 좋은 파트너가 있으면 일상이 완전히 달라져요. 아침에 일어나서 안녕히 주무셨어요? 인사하고 함께 산책하고 함께 식사하고 서로 건강 챙겨주고 이런 작은 것들이 삶의 질을 엄청나게 높여줘요. 건강관리도 훨씬 좋아져요. 혼자 계시면 아프거나 위험한 상황에서 도움받기 어렵잖아요. 그런데 파트너가 있으면 서로 챙겨줄 수 있고 응급 상황에서도 빠르게 대처할 수 있어요. 정신적으로도 훨씬 안정돼요. 누군가 나를 필요로 하고 내가 누군가를 돌볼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삶의 의미가 생기거든요. 그럼 어떻게 시작하면 좋을까요? 요즘은 방법이 정말 많아요. 온라인 dating도 있고 지역 복지관에서 하는 프로그램도 있고 결혼정보회사에서도 시니어 전용 서비스를 해요.
온라인은 처음에는 어려워 보이지만 한번 해보시면 생각보다 쉬워요. 사진 올리고 간단한 소개 쓰고 마음에 드는 분이 있으면 메시지 보내고 젊은 사람들이 하는 거랑 똑같아요. 복지관 프로그램도 좋아요. 노래교실 같이 다니고 춤 배우고 여행 가고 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친해질 수 있거든요. 억지로 연애 목적으로 가는 게 아니라 취미 활동하다가 좋은 인연이 생기는 거니까 부담도 없고요. 제일 중요한 건 마음가짐이에요. 이 나이에 머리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아직 늦지 않았다고 생각하셔야 해요. 실제로 늦지 않았거든요. 요즘 평균 수명이 팔십 세가 넘어요. 육십오 세에 새로운 인연을 만나면 십오 년 이상을 함께할 수 있는 거예요. 십오 년이면 충분히 의미 있는 시간이잖아요. 그리고 너무 완벽한 사람을 찾으려고 하지 마세요. 나이, 외모, 재산 이런 거보다는 성격이 맞고 대화가 통하고 서로 배려할 줄 아는 사람이 훨씬 중요해요. 주변 시선도 신경 쓰지 마세요. 처음에는 어머, 저 할아버지 할머니 연애하나 봐라고 수군거릴 수도 있어요. 그런데 그런 사람들은 그냥 부러워하는 거예요. 자기는 용기가 없으니까 남일에 참견하는 거거든요. 정말 중요한 건 본인의 행복이에요. 남은 인생을 혼자 외롭게 사실 건가요? 아니면 좋은 분과 함께 즐겁게 사실 건가요? 선택은 여러분 몫이에요. 마지막으로 자녀분들께도 한 말씀 드리고 싶어요. 부모님이 새로운 인연을 찾으신다고 해서 반대만 하지 마세요. 물론 걱정되는 마음은 이해해요. 하지만 부모님도 행복할 권리가 있어요. 재산 문제가 걱정되면 미리 상속에 대해서 이야기해보세요. 사실혼이나 동거라는 방법도 있고요. 제일 중요한 건 부모님이 외롭지 않게 사시는 거예요. 오늘 이야기 정리해드릴게요. 시니어 연애는 부끄러운 일이 아니에요. 당연하고 자연스러운 일이에요. 나이가 들어도 사랑하고 사랑받을 권리가 있어요. 오히려 이제는 더 성숙하고 현실적인 사랑을 할 수 있는 나이가 된 거예요. 편견 때문에 포기하지 마세요. 주변 시선 때문에 망설이지 마세요. 아직 늦지 않았어요. 아니, 이제가 시작이에요. 좋은 인연을 만나서 남은 인생 행복하게 사시길 바라요. 혼자가 아니라 둘이서 외롭지 않게 서로 의지하면서 말이에요. 여러분의 행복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